아빠.
아빠.
아자, 아자.
아빠 다리. 아, 예뻐. 오.
아이, 예쁘다. 지훈이 예쁘네. 어, 지훈이 예쁘네. 되게 예쁘다, 지훈이.
아빠, 아빠.
아빠 다리에 발라줄 거야? 고마워. 엄마도 발라줘, 지훈아. 아, 예쁘다.
화이팅! 얼굴 빨개졌어, 너. 음. 뚜껑 닫아야지, 지훈. 뚜껑 닫아서. 여기 있네. 응. 뚜껑 닫아야지. 또 다음에 가지고 놀지. 그치. 손이 미끌미끌하지. 너 볼이 빨개졌어.
아기. 아기. 아기.
애기. 얼굴 슥싹슥싹 해야지, 지훈이. 아이, 예뻐.
아이고, 예쁘네.